그녀가 돌아왔다. 제육화 내가 살인범이 아니라는 증거는 없다. 안은화. 같은 향, 같은 눈빛, 그리고 왼쪽 어깨에 장미 문신까지. 그녀가 이세영이라면, 로즈빌로 다시 돌아온 것이라면. 그 순간 문이 거칠게 열리며 민희주가 뛰어들어왔다. 현빈아, 우리 유리를 죽이려던 범인을 찾았어. 누굽니까? 새로 들어온 가정부 안은화라는 여자다. 순천댁이 그 여자가 약병에 알약을 넣는 걸 봤댄다. 유리를 죽이려고 했던 거야. 심장 멈추게 하는 약으로. 안은화. 그녀가 유리를 죽이려 했다고? 대체 왜? 하지만 만약 그녀가 정말 이세영이라면 가능한 일이다. 김비서, 안은화 그 여자를 조사해. 모든 걸. 조사고 뭐고 할 거 없어. 지금 당장 내쫓아. 그 여자 위험해. 어머니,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 저한테 맡기세요. 지금 당장 내쫓아버려. 민희주는 계획이 있었다. 그녀가 이 집을 나서는 순간 안은화는 사라질 것이다. 세상에서 영원히. 그 시각 윤사모의 방 앞에서 안은화가 단호한 눈빛으로 서 있는다. 손에는 한 장의 종이, 유전자 감정서. 그녀는 윤사모 방의 문틈으로 그 서류를 밀어넣었다. 민희주, 윤사모. 당신들이 모녀인걸 누군가는 알고 있어요. 누군가 알고 있다면 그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니다. 그리고 그 비밀은 곧 이 집을 삼킬 불씨가 될 것이다. 그때 서재에서 강현빈의 호출이 울렸다. 안은화는 알고 있었다. 이 부름이 어떤 의미인지. 그녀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. 대리석 복도 위로 구두 끝이 부딪히는 소리. 그 리듬은 마치 오래된 심장의 고동 같았다. 서재 문 앞에서 멈춘 그녀는 한번 아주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. 그리고 조용히 문을 열었다. 서재 안은 묘하게 어둡고 조용했다. 강현빈은 책상 뒤에 앉아 있었다. 얼굴은 차분했지만 그 눈빛 속엔 분노와 의심이 섞여 있었다. 유리약을 바꿔치기한 사람이 당신입니까? 아니요. 당신이 약병에 손을 댄 걸 봤다는 사람이 있어요. 순천댁이겠네요. 그 사람은 십만 원만 쥐어줘도 거짓말할 사람이에요. 안은화의 짧고 단단한 대답. 거짓의 여지가 없었다. 그럼 안은화 씨가 아니라는 증거 있습니까? 그 말에 안은화의 시선이 천천히 그를 향했다. 이십 년 전에도 그랬다. 모두가 그녀에게 물었다. 강병국 회장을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를 대라고. 이십 년 전이랑 똑같네요. 당신은 이십 년 전에도 강현빈은 똑같은 말을 했다. 당신이 내 아버지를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. 내가 죽였다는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내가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는 없었다.
강현빈은 날 사랑한다고 했지만 믿지 못했다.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는 기억조차 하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. 안은화가 작게 말한 이십 년 전이랑 똑같네라는 말이 강현빈의 귀에 들어왔다. 강현빈의 숨이 멈췄다. 이십 년 전. 그녀는 분명 그때의 일을 말하고 있었다. 그녀의 눈동자 속엔 그날의 여자가 있었다. 당신, 이세영. 시간이 멈춘 듯 했다. 한순간 공기조차 숨을 죽였다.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를 마주보고 있다. 칠화 예고. 사랑은 없어. 난 당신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아. 진실과 거짓. 누가 거짓이고 누가 범인인가? 내 딸을 지키기 위해선 난 뭐든 할 수 있어. 당신까지도 죽일 수 있어.